네, 이번 시간에 빗속을둘이서 간주 부분을 다시 한번 다뤄볼게요. 자, 전체 연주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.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이 하고 노래가 들어가겠죠. 자, 첫 부분에 보시게 되면 어, 삼십이 마디, 삼십일 마디에 보시면 그 strum이 끝나고 단단 up 단단 up 드르렁 다음에 C 플랫 C 플랫을 누르시고 여기서 일, 이 번 줄 C 플랫 C 플랫 일 번 손 누르시고 두 개를 동시에 치면서 이 번 줄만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은 그대로 음이 하나 유지가 되고 hammering이 되는 거예요. 손으로 소리를, 손으로 소리를 내셔야 돼요. 한 다음에 A 마이너 패턴 이, 일 번, 이 번, 삼 번 줄 오 플랫 오 플랫 누르시고 오 번 줄 개방현과 함께 오, 삼, 이, 일 이렇게 약간 드르릉 따라라 이렇게 되, 드르릉 되겠죠. 아니면 안 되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근데 드르릉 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죠, 효과적이겠죠. 하고 삼, 이, 일, 그 다음에 C, C인데 일 번 줄 삼 플랫 음을 추가해서 치시고 오 번, 일 번 치시고 삼 번 줄, 그 다음에 일 번 줄 한 번 더 치고 일 번 줄 개방현에서 한 번 더 치시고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하고 G를 잡은 다음에 육 번, 일 번 동시에 치시고 엄지로 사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 다시 한번 아까 했던 거 다시 오고 다시 한번 돌아 C 플랫, C 플랫 그 다음에 다시 또 아까랑 똑같습니다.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코드 D가 되고 사 번, 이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 개방현 치고 E 플랫 다시 삼 번 줄, 이 번 줄 두 번. 자, 여기까지 한번 쭉 해볼게요.
그렇죠. 그 다음에 C를 나오고 오 번과 일 번 동시에 치고 사 번 줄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줄 치고 여기서 이제 십육 비트로 일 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삼 플랫, 다시 또 일 번 줄 개방현. 요때 리듬을 빠바빠 따다따 하고 다시 또 G 육 번 일 번, 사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, 삼 번 줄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요렇게 일 번 손으로 일, 일 번 줄 오 플랫 누르시고 삼 번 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플랫 누르신 다음에 두 개 동시에 치고 이 번 손가락 가지고 일 번 줄 칠 플랫까지 hammering을 하시는 거예요. 하고 이 번 줄 동시에 치고 일 번 줄 한 번 더 쳐주고, 그리고 다시 A 마이너 삼 번, 이 번, 일 번, C 오 번 하고 일 번 줄인데 일 번 줄 삼 플랫 누르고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 할 때 다시 개방현, 다시 또 G 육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 줄을 이, 삼 번 줄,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간주 들어가기 전에 베이스 러닝 이렇게 되겠죠. 한번 전체적으로 띄워드려 볼게요. 이렇게 하시게 되면 간주도 무리 없이 아주 재밌게 할 수 있을 만한 곡이실 것 같습니다. 네, 좋은 시간 되시고 고맙습니다.